For most of the history of our species 우리 our species니까 우리 인간 얘기하는 거야 우리 인간의 대부분의 역사에서 in most part of the world 대부분의 세상에서 bathing 목욕하는 것은 has been 머물러 온다 collective art 집단적인 예술이여 온다 in asia the practice 이 practice는 bathing이야 그죠 목욕 이거 얘기하는 거야 아시아에서 목욕은 was religious ritual, 종교적인 의식이었대. Which was believed to have 이곳에 보면 나오겠네. 믿어지는 의식이야. Medical benefit 의학적인 이익이 있는. Related to the purification of the soul and body. Which was, which were 그리고 그것들은 연관되어졌대. purification, 표가 순수 아니야? purification 순수하게 만드는 것 영혼과 몸을 이렇게서 주격 관계 되면서 비동사 생각된는 거야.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이거야. 의존해서 뮤추얼이 뭘 믿는 게 아니라 응? 믿어지는 거야. For the Greeks 그리스 사람들한테 bath was associated with, 얘네 목욕은연관되어졌대 self expression 스스로를 표현하는 거 이거 이거 그리고 이거 중요한 거 없습니다 while in Rome 로마에서는 they serve 여기서 they do 앞에 목욕하는 거 얘기하는 거야 얘네들도 serve as 역할을 했대 community center place to eat exercise 이런 역할을 했대 커뮤니티 센터하고 먹을 장소 운동할 장소 읽을 장소 디베이트 정치를 디베이트 하는 장소로 썼대 이렇게 썼는데, but communal bathing, communally 공중 화장실, 공중 목욕은 is rare in modern world. 현대에서, 현대에서 빈칸 들어가야겠네, 여기. 이거. 흔하지 않대. Well, there are places where it remains an important part of the social life. In Japan and Sweden, Turkey, for example, those living in major cities, particularly in Anglosphere, the practice of virtual extinct, extinct 들어가야 되고, 일단 써놔. w h i 는 e 뭐많은 반면에야? 장소들이 있는 반면에야. where it remains important social life. 이런데 남아있는 중요한 사회 삶에 중요하게 남아있는 장소들이야. 어떤 애들이야? 얘네하고 얘네하고 얘네들이 있는 반면에 예를 들면 for those living in a major city 그러면 큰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야. particularly in anglo s p h e r anglo saxon이 사는 구역이야. 그러니까 서양인데 앵글로색슨들이 사는 나라. 미국하고 영국하고 뭐 뉴질랜드하고 호주 같은 애들은 이이 이 관행은 목욕 얘기하는 거야. 이 관행은 virtually extinct 멸종했대. 존재하지 않는데. 괜찮죠? 오케이. Okay. The eclipse of the communal bathing is one symptom of the wider global transformation away from small ritual society to vast urban populated by those. 그러면 eclipse e 가 저거야 그 뭐야 판그달 뭐라 그러지 달이 지구가 달 가리는 걸 뭐라 그래 월식. 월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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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게 여기서는 그냥 말 그대로 소실이야 없어짐. 그러면 공중 목욕이 없어지는 것은 one symptom 하나의 현상이래 증상이래 of the wider global transportation transformation 더큰 세계적인 변화에 away from small ritualistic society 이거 중요하겠네요 어떤 어떤 변화냐하면 멀어지는 변화야 작은 의식적인 사회에서 from to야 뭐뭐에서 뭐뭐까지 거대한 도시 metropolis 대도시로 어떤 대도시들이야 which are populated 채워진 인구에 채워지는 대도시야 by loose network 이것도 시험에 나오겠네 loose network 느슨한 네트워크로 of the private individual 개인들 사이에 이거 원래 무슨 문제였어? 어 순서문제야? 이거 저거야. 빈칸. 빈칸 문제입니다. 전, 전, 전반적으로. 자, 목욕 좋아하는 사회가 있고 목욕을 싫어하는 사회가 있지? 근데 맨 끝에 어떻게 했냐면, 여기 조심해야 돼. rare. 현대사회에선 드물지 않, 흔하지 않대. 그렇지? 근데 아직도 내용도 잘해야 돼. 빈칸하고 내용이야. 봐봐. 아직도 목욕을 중요시하는 나라들이 있어 이 나라들에서는. 그렇지? 그런데 서양 사회는 안좋큰 도시에서는 그게 중요하지 않은 거야. 두 번째 단어가 익스팅트야. 거의 없대. 맨 마지막 문장이 중요합니다. 이게 큰 변화야. 큰 변화 중에 한 증상이야. 작은 의식적인 사회에서 거대한 도시로 가는 증상들이야. 근데 어떤 큰 거대 도시들이야. Which are popular 인구에 채워지는 도시들이야. 어떻게? 이게 빈칸이야. Loose network. 느슨한 네트워크로. 이거 전반적으로 지금 부정적인 단어 들어가야 돼. 강력한 거 들어가면 안 돼. 흔하지 않고요. 거의 멸종됐고요. 여기 s t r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돼. 강력한. 빈칸 문제 봅니다.